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자, 오늘은 도지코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격을 보면 310원대에서 지금 280원대까지 내려왔죠. 하락세를 못 벗어나고 있는 모습인데 어떻게 대응할지, 도지는 지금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지 재미있는 얘기들 좀 풀어드릴게요. 자, 기관과 고래들의 매수 움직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단 하루 만에 무려 1억 3천만 개의 도지코인, 우리 돈으로 약 370억 규모의 도지코인이 단일 혹은 소수의 특정 고래 지갑들에 의해서 집중적으로 매집됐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물량이 움직였다는 건 절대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 의한 거래가 아니죠. 고래들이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도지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 고래들이 어떤 시점에 매집에 나섰을까요? 도지코인 가격이 295원 부근까지 눌려있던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약간 불안해하면서 여기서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공포가 퍼지기 시작할 때 고래들은 오히려 그 하락을 기회로 보고 지갑을 열고 담기 시작한 거예요. 고래들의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매수했다는 행위를 넘어서 시장에서 다시 한번 도지코인을 신뢰하기 시작했다는 뜻이거든요. 곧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판단을 그들이 먼저 내리고 돈을 넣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사실상 시장은 항상 이 큰 손들의 판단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더 많은 정보, 더 빠른 분석, 더 냉정한 전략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고래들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자체가 시장 회복의 시그널, 신뢰 회복의 신호탄으로 해석이 됩니다. 특히 여기서 눈여겨볼 주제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비트 오리진이라는 회사인데, 이 기업은 원래 돼지고기 가공업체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암호화폐 채굴 그리고 디지털 자산 투자회사로 완전히 방향을 튼 곳입니다. 이 비트 오리진이 최근 자사의 재무 포트폴리오에 무려 4천만 도지, 즉 원화 기준으로는 110억 상당의 도지코인을 공식적으로 편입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냥 샀다고 생각하면 끝날 게 아니라 공식 재무 자산으로 등록해서 보유를 하겠다. 이건 우리 회사가 전략적으로 오래 들고 갈 자산이다 라고 선언한 거예요. 게다가 중요한 건 이 매수가 고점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 가격이 눌리고 있는 타이밍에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하락은 기회다, 도지는 여기서 다시 간다 라는 신념을 가진 쪽이 실제로 돈을 넣고 있다는 뜻인 거죠. 그리고 지금 도지코인을 둘러싼 ETF 기대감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폴리마켓에서 공개한 데이터를 보면 도지 ETF 승인 가능성이 76%까지 급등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30에서 40% 수준에 머물던 수치였는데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했다는 건 시장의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수치가 왜 중요하냐는 점인데요. 잘 아시다시피 ETF가 승인된다는 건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뜻이거든요. 지금까지 도지코인이 밈코인으로 치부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자산으로 분류되어 왔는데 ETF가 승인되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미국이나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규제된 환경 아래에서 도지코인을 매입하고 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이죠. 즉 ETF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건 도지코인의 투자 자산으로서의 지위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이슈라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이미 이를 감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기대감이 점점 커지면서 투자자들의 심리도 다시 상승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지금 도지코인은 어떤가요? 제 눈엔 아무리 봐도 기회로 보입니다. 가격만 보고 흔들릴 게 아니에요. 개인보다 더 정보력이 빠른 기관과 고래들은 이미 매집을 시작을 했고 ETF 승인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지금 가격은 이 정도로 눌려 있습니다. 제 눈엔 지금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투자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를 빠르게 달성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누구는 아, 지금이 기회구나 혹은 지금이 위험하구나 하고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는데, 누구는 또 에이 설마 하시다가 뒤늦게 진입해서 꼭대기에 물리시고 손절 안 하시고 기다렸다가 물리시고 이러실 거예요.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70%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AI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 7월 28일 오전 9시 12분에 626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전 9시 45분에 매도가 725원으로 15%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종목은 하이퍼레인이고 7월 28일 오전 10시 6분에 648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7월 29일 오전 10시 11분에 747원 수익률 15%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저스트고 7월 29일 오후 6시 40분에 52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7시 56분에 58원 수익률 10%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100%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3%, 5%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5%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1,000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5%씩 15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1,078만 원, 원금 포함 2,078만 원이 됩니다. 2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4,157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6,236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AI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AI 프로그램의 매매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해킹 프로그램 깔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프로그램으로 드리면 직접 세팅하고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신호만 보실 수 있는 방 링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언제 들어가서 타점 일일이 찾아보고 있어, 귀찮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워치에 타점 나올 때마다 알림 오게 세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스마트워치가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 다 드릴 수는 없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에 제가 몇 개 준비해 놨으니 가지고 있는 개수에 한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냥 프로그램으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말씀 주시면 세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